생겼다.
짠!
어?
얌얌.
어, 얌얌이네.
어, 얌얌 기도 내려왔다.
어.
기도.
예리하시 권사님. 친구, 어?
이 마스크 껴잖아.
웅장이는 어디 갔?
반응 별로 안 좋네.
응?
다시 들어갔다 나갈까?
아니, 내 친구 뭉탱이가 어.
친구들 안녕.
안녕.
안녕. 안녕.
나는 누구?
냠냠이.
냠냠이.
냠냠이야. 어, 내 눈이 안 보이네. 나는 눈이 보이던데.
어? 어?
친구들, 있잖아.
맛있어서 먹는다.
여태까지 뭉탱이한테 밀려가지고 내가 몇 주 못 나왔어. 그래서 내가 오늘은 전도사님 말씀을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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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를 쫑긋쫑긋쫑긋 세우고 잘 들어가지고 복습을 이렇게 하러 나왔단다.
야, 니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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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
음, 있잖아. 다음 주가 되면 무슨 날이지? 혹시 아는 친구 있어? 까치 까치 땡땡은
설날은 아닌데.
추석.
추석이에요.
아, 미안해.
정말 맥락을 파악 못하네.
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
설날 아닌데 라고 할 말이 없네.
미안해. 선생님한테 따라다요.
추석이에요. 싱그러운 곡식과 들판에 많은 먹을 것들을 잘 연그려 주셨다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마음껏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베풀어 주시는 귀한 추석이에요. 추석을 맞이하기 전에 우리 친구들은 어떤 마음가짐으로 이 추석을 맞이하나요? 어, 질문이 너무 어렵나? 오늘 말이 꼬이네. 그래요.
감사하는 마음.
이렇게 좋은 것들을 먹을 것과 입을 것들을 여유 있게 우리에게 늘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돼요. 자, 그럼 여기서 오늘 말씀! 첫째, 사무엘 왕이 왕을 한 명 지난주에 세우셨는데 마음에 안 드셨어.
키잖아. 키, 키도.
혹시 기억하는 친구 있어? 왜 마음에 안 드셨을까? 통통한 엄매 하고 통통한 어어 이런 애들을 하나님께서 모조리 다 바치라 했는데 남겨놨잖아. 그 왕 이름이?
사울왕.
사후.
사우왕!
맞아요. 와, 우리 세진이는 지난주에 예배당에 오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문제를 잘 맞출까? 그래서 이번 주에는 이세네 집에 찾아가서 이세의 큰아들을 하나님께서 어, 제일 왕으로 세우겠다라고 했을까?
어제 왔잖아.
아니요.
그러면 몇 번째 아들?
여덟
여덟 번째 아들.
여덟 번째 아들. 맞아요. 여덟 번째 아들 누구?
다윗.
다윗.
다이!
다운?
다윗.
다운!
위.
다운?
다윗.
다운!
헷갈린다.
다운?
다이!
다윗.
살짝 헷갈렸다.
다운! 다이!
어, 나의 함정에 걸려들었다. 누구?
다윗.
맞아요. 다윗 왕은 첫 번째 형보다 많이 잘생기지도 않고 키도 그렇게 크지도 않고 준수한 외모는 가졌지만 그랬지만 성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잘 따르고 다윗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었어요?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옆에 있는 친구를 사랑하고 불쌍한 이웃을 도와주는 귀한 마음을 가진 다윗이었어요.
순종하고
앞으로도 이 다윗이 어떻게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잘 준행을 할지 우리가 배우게 될 텐데요. 다음 주에 어떤 말씀을 주실지 또 우리 한번 기대해봐요. 나는 누구?
냠냠이.
맞아요. 다음 주에는 냠냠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? 뭉탱이가 나왔으면 좋겠어요?
우리다.
뭉탱이라고 그랬어 혹시? 음, 나의 인기가 처음에는 좋았어. 아, 고마워 은우야.
오.
다음 주에는 냠냠이와 뭉탱이가 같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우리 열심히 열심히 전도사님 말씀 잘 들어서 냠냠이와 뭉탱이가 내는 복수 퀴즈를 잘 맞춰보도록 해요. 알겠습니까?
네.
그러면 이 냠냠이는 갈 텐데요. 뭉탱이는 뛰어가지만 냠냠이는 벌이라서 날아갑니다. 안녕.
안녕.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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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